날씨가 추워지면서 가정 전열 제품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가정 전열 제품의 대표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이제는 뷰티, 헬스, 메디케어까지 영역을 넓혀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이 선보이는 생활 가전제품의 혁신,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가정용 전열기기인 전기요, 전기장판, 전기매트를 생산해 왔습니다. 혁신과 라이프스타일이 중시되는 현재를 만들어가기 위해 가정용 전열기기 전문 회사만이 아닌 건강생활가전 전문기업으로 한 단계 발전을 해서 젊은 기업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기요, 전기 매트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안전성과 편리성을 함께 갖춘 제품을 찾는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러한 가운데 사십육 년 전통의 차별화된 노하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높은 안전성과 사용의 편리함을 갖춘 이들의 전기요 제품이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
정말 많은 제품들을 선보이셨는데요. 그중에서도 이번에 선보이신 전기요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전기요는 특허받은 에어셀 기술로 보온성과 안전성, 그리고 쿠션감을 향상시켜 더 따뜻하고 포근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아, washable 기술을 통해서 세탁이 가능한 전기요, 그리고 온수매트를 출시했고, 인체 감지의 기술을 통해서 안전성을 확보했고, 그리고 최적 온도 시스템 기술로서 수면 시 가장 편안한 온도를 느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사용자가 최적의 수면을 가질 수 있도록 안전성과 사용 편리성, 그리고 온도 감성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신제품은 인체 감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전기요의 진화를 더해가고 있으며 이 밖에도 영국 알러지 협회로부터 품질 인증을 받았다. 친환경 제품 로아스 인증, 제품에서 발생되는 전자파 안전 인증인 이엠에프 인증까지 취득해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온열 담요도 함께 선보이신다고요?
네, 저희는 그 저전력 고효율 히팅 기술을 바탕으로 안전성 높은 새로운 발열성을 개발해 실내에서 활용 가능하고, 그리고 전자파, 단선, 화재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온열 담요를 선보였습니다. 라이프스타일의 변화로 소파 문화가 증가되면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깔거나 덮을 수 있는 온열 제품입니다. 울 소재의 부드러운 실 두 가닥이 서로 교차하여 열선 라인과 고유한 패턴을 만들었고, 이를 통해서 크로스 라인과 네이비 체크의 두 가지 패턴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제품은 니팅, 열선, 전열 각 파트의 전문가들이 수개월간의 노력으로 특수 고안한 제직 공법으로 만들어졌으며 돌돌 말거나 구겨도 열선이 움직이거나 뜯어지지 않는다. 아울러 저가형 일반 전기요에 사용되는 접속구와는 달리 핫멜트 가공으로 특수 처리한 방수 접속구를 사용, 세탁기를 사용한 세탁이 가능하다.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라는 모태하에 다양한 주방 가전을 생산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는 에어프라이기부터 믹서기, 주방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제품 위주로 현재 개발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구백십구 년 작년에는 건강을 고려한 로우 로우 건강밥솥을 출시하여 일반 밥 대비해 가지고 탄수화물을 약 이십구 퍼센트 정도 절감하여 다이어트라든가 당뇨, 건강 부분에 많은 고려를 하고 계실 건데 그 부분에 효과가 되는 밥솥을 개발하였습니다.
온열 가전 외에도 에어케어 가전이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 에어케어 가전이 도입되게 된 배경이 있을까요?
최근 미세먼지로 인해 공기 및 순환 관련 제품이 필수 생활 가전 트렌드로 바뀌었습니다. 보다 건강한 공기를 소비자들에게 선보이고 싶다는 바람으로 에어케어 가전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천십칠 년 회전력과 풍량, 풍속을 높이면서 동시에 소음을 낮춘 핵심 모터 기술이 업그레이드된 에어젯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기까지 정말 꾸준한 연구개발이 바탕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저희는 자신만의 라이프스타일을 선호하는 고객 한 명 한 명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자체 부설 연구소를 설립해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꾸준한 기술 개발을 통해 각종 수상과 특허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무총리상 수상, 그리고 지식경제부 장관상 수상, 굿디자인상 수상, 대구시 스타기업 선정, 그리고 또 한국 브랜드 선호도 일 위 선정 등을 수상하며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외에 디자인 등록이 오십 건 정도 되고요. 그리고 상표 등록 삼십 건, 특허증 열다섯 건을 획득했고요. 그리고 전체 한 이백이십여 건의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아울러 이들은 글로벌 브랜드로 발돋움하기 위해 독일, 일본, 러시아, 스위스, 중국 등의 기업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공동으로 제품 개발을 추진 중이다. 이들은 현재 일본, 독일, 베트남, 인도네시아, 태국, 중국 등의 제품을 수출하고 있다.
네, 저희 기업은 고령화 시대에 대응해 지난해부터 찜질기와 마사지 등 건강 관련 제품을 출시해왔고요. 그리고 올 하반기에는 사물 인터넷 기술을 접목한 헬스케어 제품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올해로 사십오 년 차인 저희 기업을 백 년 기업으로 만들기 위해서 풍요로움과 따뜻함, 새로움이란 브랜드 가치를 지켜나갈 것입니다.
소비자의 감성을 기술로 녹여낸 제품. 불황 속에서도 저력을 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같은 노력에 있었기 때문인데요. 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내 소비자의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이 기업의 또 다른 성공 스토리가 기대됩니다.